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잘 달려오셨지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주님 바라보며 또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잘 달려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건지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시아 선교를 하면서 참 많은 고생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여기서 아시아는 우리나라가 속한 이 아시아가 아니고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을 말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매우 심한 고난과 아픔을 겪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살 소망이 다 끊어지는 듯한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원하지 않았지만 내게 그런 상황들이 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젠 끝이구나. 막다른 골목이라고 느껴질 만큼 처절한 환경과 마주할 때가 있지요. 이런 환경들을 만났을 때 잘 극복해야 승리할 수 있고 또 잘 극복해야 내 삶의 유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시련의 골짜기를 통과할까요? 사도 바울을 묵상하면서 몇 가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시련을 통과할 수 있다. 고난과 역경, 또 아픔과 괴로움 이런 것이 없다면 사실 위로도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겁니다. 위로는 내가 지금 너무 힘들기에, 너무 고통스럽기에 위로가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위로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시기는 내 인생의 고난기일 겁니다. 힘들고 어려움을 겪다 보면 사람들이 찾아와서 등 도닥여주며 힘내라고 하는 말 한마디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진짜 위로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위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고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위로가 되십니까? 오늘 9절을 보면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환난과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이 왔을 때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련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고 하는 사인이라는 거죠. 왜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문제든지 해결 못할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환난이 왔을 때는 끝까지 견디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견디다 보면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이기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한번 예수 이름으로 8번째 일어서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환난을 우리에게 주실까요? 환난 속에서 하나님은 더 가까이 다가오셔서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렇게 그 위로를 경험한 사람들, 그러니까 내가 정말 깜깜하고 고통스럽고 죽을 만큼 힘들 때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그 위로를 통해서 그것을 이겨낸 사람들은 같은 입장에 있는 사람들을 더 잘 위로하고 견디도록 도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바울은 환난이 너무 심해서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은 경험을 하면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철저하게 배웠습니다. 그때 얻은 확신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건지신 것처럼 지금도 건져주실 것이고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환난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은 자비의 아버지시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바울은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강력하게 권면하는 거죠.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건지시는 하나님, 나를 살리셨던 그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당신들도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을 건지셨던 하나님, 죽을 만큼 힘들었던, 살 소망까지 끊어졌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건지셨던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의 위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을 우리는 철저하게 바라보고 나아가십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는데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또 건지실 것을 확신하고 미쁘신 하나님, 믿으실 만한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면서 오늘도 승리의 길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